그래서 오늘 이 본문 가지고 하늘잔치에 참석하는 사람들이라는 제목으로 함께 말씀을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오늘의 본문은 이 본문 바로 앞에서 이어져 오는 본문인데, 이 앞부분에서 무엇을 다루고 있는가 하면 부활에 대한 이야기를 다루고 있습니다. 그 부활에 대한 이야기를 딱 듣고서 하나님의 나라에서 나중에 영원한 삶을 살아간다는 뜻 아니겠습니까? 그 얘기를 듣고 지금 오늘 십오 절의 말씀 시작하는 말씀에 어떤 사람이 누가 말했는지는 모르지요. 이것은 예수님이 말씀하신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의 나라에서 떡을 먹는 자는 복되다라는 고백을 하게 됩니다. 그러니 훗날 이르게 될 그 하나님의 나라에서 잔치에 참여하고 그 잔치에서 음식을 먹을 수 있는 그런 자녀, 그런 백성, 그런 자격을 얻는 사람들이 복됩니다라는 의미를 갖고 있는 것이죠. 그리고 바로 여기에 이어서 지금 예수님께서 들려주시는 이 천국 잔치에 사람들을 초대하는 비유의 이야기가 시작되고 있습니다. 그러니 저희들이 오늘의 본문을 통해서 깨달아야 하는 것은 바로 부활의 때에 그 하늘의 천국 잔치에 과연 누가 참여할 수 있는가에 대한 문제입니다. 그리고 저희들이 오늘의 말씀을 드리면서 기억해야 하는 것이 무엇인가 하면 바로 잔치가 벌어지는 장소, 그리고 반대로 그 잔치에 초대를 받았음에도 불구하고 각자의 이유를 대면서 그 잔치에 오지 않고 있는 사람들이 살고 있는 그 장소가 지금 구별되고 있다는 점입니다. 첫째로 최종적인 축복을 한껏 누리면서 살아갈 수 있는 그 장소, 그래서 훗날 임하게 될 영원한 하나님의 나라는 바로 새하늘과 새 땅으로 생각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그 초대에 응하지 않은 사람들이 지금 내가 소를 샀고 내가 할 일이 많고 이래저래 해서 장가 가야 되고 해서 갈 수 없습니다 라고 말하는 그들의 각자가 살아가고 있는 삶의 터전은 바로 이 땅을 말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여러분, 지금부터 이 영원한 하나님의 나라, 그 잔치가 이루어지는 장소와 각자의 삶의 터전의 관계에 대해서 저희들이 잘 이해할 수 있도록 도움을 주는 성경의 예시에 대해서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마태복음 육 장 일 절에서 육 절과 이십일 절로 이어지는 그 말씀들을 제가 중간중간에 읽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일 절에서 육 절의 말씀을 보면, 사람에게 보이려고 그들 앞에서 너희 의를 행하지 않도록 주의하라. 그리하지 않으면 하늘에 계신 너희 아버지께 상을 받지 못하느니라. 그러므로 구제할 때 외식하는 자가 사람에게서 영광을 받으려고 회당과 거리에서 하는 것 같이 너희 앞에 나팔을 불지 마라. 너는 구제할 때 오른손이 하는 것을 왼손이 모르게 하여 은밀한 중에 보시는 너희 아버지께서 갚으시리라.
또 너희는 기도할 때 외식하는 자와 같이 하지 말라. 그들은 사람에게 보이려고 기도하기를 좋아하느니라. 은밀한 중에 보시는 내 아버지께서 갚으시리라. 금식할 때에 너희는 외식하는 자들과 같이 슬픈 기색을 보이지 말라. 은밀한 중에 보시는 내 아버지께서 갚으시리라. 이십 절과 이십일 절을 보면 오직 너희를 위하여 보물을 하늘에 쌓아두라. 네 보물이 있는 곳에 네 마음도 있느니라. 아멘. 여러분, 지금의 이 마태복음의 본문은 저희들이 깨닫고자 하는 그 하늘나라와 이 땅의 관계에 대해 아주 잘 구분해서 말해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의 예수님께서는 너희들이 이 땅에서 행하는 모든 믿음의 행위들, 그것들은 분명히 이 땅에서 행하는 것이 맞다. 근데 그에 대한 보상은 이 땅 위에서, 그것도 특히 인간들로부터 받아 누리는 것이 아니라 너희들에게 그것에 대한 온전한 상을 주실 분은 바로 하늘에 계신 하늘 아버지시다라고 분명하게 말씀해 주고 계십니다. 그러니 지금의 주님께서는 너희들이 나의 명령을 순종하는 그 장소는 이 땅이고 그에 대한 상을 받아 영원히 누리게 되는 그곳은 하늘나라다라고 구별하고 계십니다. 그러므로 지금의 예수님께서 하늘 아버지가 우리들에게 주시는 그 상을 언급할 때 계속해서 반복되고 있는 문구가 있습니다. 무엇입니까? 은밀한 중에 보시는입니다. 여러분, 주님께서 왜 사람들에게 지금 하나님의 명령을 행하라고 말씀하시면서 계속해서 하나님은 은밀한 중에 보신다라고 말할까요? 그러나 지금 이 말씀과 함께 그 반대편에 서 있는 사람들에게는 어떤 것을 경고하셨습니까? 외식하는 자들, 보여주려고 하는 자들에 대해서 말씀하고 계십니다. 그것은 결국 보이지 않으시는 하나님, 그리고 모든 영적인 요소들은 우리들의 눈에 뚜렷하게 보여지고 그것들이 즉각 즉각 받아지는 상급을 우리가 확인할 수 있는 차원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정말 하나님의 나라가 있기는 한 건지, 또 내가 지금 행하는 이 모든 것들 정말 하나님 앞에서 잘하고 있는 것인지, 이런 영적인 요소들이 저희들이 이 땅에서 사람들을 상대할 때 느끼게 되는, 그들의 표정을 보면서 느끼는 어떤 즉각 즉각 알아지는 다양한 감정들, 그 말투들이 아니라 우리들이 확연하게 알 수 없는 것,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가 하나님의 뜻대로 행해야만 하는 것, 그것들을 하나님은 은밀히 보고 계시다는 것입니다. 그러나 우리들에게 그것들이 다 알아지는 것이 아니라는 것이죠. 히브리서 십일 장 일 절에서 이 절의 말씀을 쉬운 성경으로 보면 믿음은 우리가 바라는 것들에 대해서 확신하는 것입니다. 또한 보이지는 않지만 그것이 사실임을 아는 것입니다. 옛날 사람들도 믿음으로 인정받았습니다. 아멘.
여러분, 어떻습니까? 주님께서 은밀한 중에 우리를 보고 계신다는 것, 또 우리가 이 땅에서 행한 모든 것들에 대한 온전한 보상이 이 땅이 아니라 훗날 영원한 하늘나라, 그 새하늘과 새 땅에서 이루어지게 된다는 것, 정말 저희들은 그 나라를 아직 보지는 못했습니다. 그러나 저희들 모두는 그 나라를 확신하고 있지 않습니까? 또한 그것이, 그 말씀이 진리요 사실이라는 것을 저희들 중 그 어느 누구도 부인하지 않고 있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우리들의 모든 믿음의 선조들도 이 보이지 않는 것을 믿는 그 믿음으로 인정을 받았다는 것입니다. 참으로 쉽지 않은 일입니다. 우리들의 눈으로 보고 확인되지 않으면, 내가 손가락을 넣어보고 만져보지 않으면 믿지 못하겠다고 말했던 도마와 같이 인간들은 연약한 존재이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이 땅에서 살아가되 하늘을 소망하는 우리들 모두에게 주님께서는 분명히 말씀하셨습니다. 보지 않고 보지 못하고 믿는 자들이 복되다고 말입니다. 이 예수님의 말씀을 저희들 이 마음 깊이 새기기를 원합니다. 훗날 주님의 나라에서만 우리들이 그것을 영원히 누릴 수 있으니까, 그러면 지금 주님은 이 땅의 삶은 전혀 중요하지 않다, 그 나라만 생각하고 살아야 돼 라고 말씀하고 계십니까? 결코 아닙니다. 지금 주님께서는 과연 우리들의 삶의 우선순위가 어디 있는지를 말씀하시는 것이지, 이 세상에서 열심히 살지 말라고 말씀하시는 것이 절대로 아닙니다. 여러분, 오히려 이 땅에서의 삶, 그것이 바로 저희들에게 있어서는 가장 중요한 삶이고 이 땅이 가장 중요한 장소입니다. 왜 그럴까요? 그 하늘은 결과를 갖는 곳일 뿐이지 그 결과를 받기 위해 필요한 모든 과정들을 거쳐야 되고 행해야 되는 그 결정적인 장소는 바로 우리들의 인생이 벌어지는 이 땅이기 때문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들은 하늘과 이 땅을 절대로 구분해서 생각하면 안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바로 이 땅이 주님께서 우리들을 살리시는 그 영원한 하늘나라로 우리가 나아갈 수 있는 바로 그 구원의 장소입니다. 저희들의 육신이 이 땅에서 기회를 받아 허락하신 그 삶, 그 사명의 시간들을 살아내는 동안에 우리가 주님을 구주로 믿고 그 말씀대로 행하며 살아가지 못한다면 우리들의 삶이 끝나면 우리들은 더 이상 그 어떤 기회도 얻지 못하게 되는 것입니다. 그러니 우리가 진정 훗날 주님과 함께할 그 영원한 하늘나라를 진심으로 소망하고 있다면, 정말 그 하늘나라를 소망하는 사람들은 그 어느 누구보다도 이 땅에서 허락된 삶을 열심히 살아가야만이 그들이 정말 하나님을 사랑하는구나, 하나님을 정말 소망하는구나 라는 것을 저희들이 알 수 있는 것입니다.
내가 하늘나라만 좋아 라고 말하면서 이 세상의 삶을 함부로 살거나 경시한다면 그 사람은 사실 하나님을 잘 모르는 사람이라는 것이죠. 그렇다면 여러분, 과연 지금 예수님께서 말씀하시는 이 우선순위를 놓치지 않기 위해서 저희들 가운데 세울 수 있는 가장 올바른 기준이 무엇이겠습니까? 마태복음 육 장 이십오 절의 말씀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읽겠습니다. 그러므로 내가 너희에게 이르노니 목숨을 위하여 무엇을 먹을까, 무엇을 마실까, 몸을 위하여 무엇을 입을까 염려하지 말라. 목숨이 음식보다 중하지 아니하며 몸이 의복보다 중하지 아니하냐. 아멘. 여러분, 지금의 이 말씀은 저희들이 보통 언제 이 말씀을 읽는가 하면 이 세상의 것을 염려하지 마세요, 하나님이 다 책임지십니다 라는 그 위로를 전할 때 자주 인용하는 성경 구절입니다. 그런데 이 말씀은 딱 이 구절 하나만 떼어내서 볼 수 없는 것이 이 말씀이 그러므로라는 접속사로 시작하고 있다는 점입니다. 무엇입니까? 우리들이 잘 보는 이 이십오 절의 말씀이 사실은 이십사 절의 맥락을 봐야만이 온전히 이것을 받아들이고 깨달을 수 있는 성경 구절이라는 것이죠. 그래서 이십사 절의 말씀을 보면 한 사람이 두 주인을 섬기지 못할 것이니 혹 이를 미워하고 저를 사랑하거나 혹 이를 중히 여기고 저를 경히 여김이라. 너희가 하나님과 재물을 겸하여 섬기지 못하느니라. 아멘. 여러분, 이십오 절의 말씀에서 목숨을 위하여 무엇을 먹을까, 무엇을 마실까, 무엇을 입을까, 이것을 염려하지 말라고 하셨습니다. 그런데 이러한 문제들을 해결할 수 있는 가장 직접적인 방법이 무엇입니까? 맞습니다. 사람들이 먹고 마시고 입는 문제를 해결할 수 있는 방법은 바로 돈입니다. 다시 말해 이 땅에 필요한 모든 물건들은 전부 다 재물로 얻어질 수 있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이러한 세상적인 해결책들을 세상에서는 돈으로 다 해결할 수 있어 라는 그 마음을 우리가 그대로 가지고서 내가 이제 하나님을 열심히 믿어야지 라고 하나님 앞으로 찾아오는 사람들은 무릎 꿇고 기도할 때 영적인 것들이 아니라 이 세상의 것들을 하나님께 달라고 구하게 된다는 것입니다. 근데 지금 주님께서 뭐라고 말씀하고 계십니까? 세상도 조금 좋아하고 하나님은 더 이만큼 믿고 이런 거 아니고, 너희들이 그 마음들을 행여나 내려놓지 않았다면, 정말 그 백 퍼센트의 일 퍼센트만큼 일말이라도 너희들이 그런 마음을 가지고 지금 나에게 기도하는 그 간구에 그런 것들이 들어있다면 너희들의 마음은 사실 나를 경히 여기고 재물을 섬기는 거야 라고 지금 주님이 우리들에게 말씀하고 계십니다.
그러면 여러분, 이 모든 것들의 원인이 지금 성경이 뭐라고 말하고 있습니까? 바로 마음의 염려 때문이라고 말합니다. 그럼 우리들은 이 염려는 왜 하게 되는 것입니까? 사람이 재물이 없으면 걱정이 됩니다. 더 이상 먹고 마시고 살 것이 없고 그러다가 내가 줄이게 되면 내 생명을 더 이상 연장할 수 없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이런 염려의 근본된 문제는 바로 그 미래에 대한 불확실성 때문입니다. 만약 내가 오늘 먹고 마실 것이 있었다고 할지라도 그 마음의 염려가 여전히 가시지 않는 이유는 내일을 비롯해 훗날 언젠가 찾아올지 모르는 그 언젠가의 그 미래에는 나의 재물이 떨어지게 될 텐데, 그날이 오게 되면 나는 죽게 되면 어떡하나라는 그 마음, 그 불확실성이 우리들의 마음을 사로잡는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사람들은 그러죠. 누가 건물을 샀대, 누가 몇백억을 가졌대 라고 말하면 좋겠다, 부럽다 라고 이야기합니다. 왜 그렇습니까? 그들의 인생을 보면 그 사람들은 죽을 때까지 일을 안 해도 굶어 죽지 않을 것 같다라는 생각이 우리들의 마음에 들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지금 예수님께서는 이 땅에서 너희들에게 주어지는 모든 것들이 사실은 이 땅에서 주어지는 것 같지만 근본적으로 보이지 않는 하나님으로부터 주어지는 것이다 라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우리가 그것을 이 땅에서 받아서 이 땅에서 사용하면서 살아가고 있으니까 우리들은 그것이 이 세상에서 주어졌다고 여기지만 사실 그것이 하늘로부터 주어진 것임을 저희들은 기억해야 합니다. 다시 말해 그 주된 권세가 언제나 주님께 있다는 것이죠. 여러분, 이 세상의 모든 일들이 행여나 아주 작은 것이라고 할지라도 세세한 것이라고 할지라도 그 모든 것들의 주권은 하늘에 있습니다. 하나님이 허락하시지 않으면 아주 작은 새 한 마리도 이 땅에 떨어질 수 없다는 것입니다. 바로 그분이 창조주고 전능자이시고 모든 것을 주관하시는 주인이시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 아무리 이 땅에서 사용하는 것이라고 할지라도, 너희들 그것을 이 세상에서 받아 누리는 것이라고 할지라도 너희들의 마음의 그 중심과 초점이 언제나 하늘에 있어야 된다고 지금 말씀하고 계십니다. 그런데 여러분, 저희들이 이 마태복음의 본문을 보면서 쉽게 간과하고 넘어가는 것이 있습니다. 그것이 무엇이냐 하면 예수님의 말투입니다. 예수님이 지금 어떻게 말씀하시냐 하면, 주의하라, 나팔을 불지 말라, 외식하는 자와 같이 하지 말라, 슬픈 기색을 보이지 말라, 보물을 땅에 쌓아두지 말라, 무엇을 먹을까 마실까 무엇을 입을까 걱정하지 말라.
여러분, 어떻습니까? 지금 예수님의 말투는 전부 다 명령형입니다. 단순히 어떤 두 가지의 그 어떤 조건들을 주고 너 이걸 할래 아니면 이걸 해볼래 이렇게 물으시는 게 아닙니다. 예수님은 지금 제안하거나 우리들에게 질문하지 않고 계십니다. 그냥 그대로 하라는 것입니다. 그러면서 주님께서 지금의 이 명령에 더욱더 실제적인 예를 이어지는 말씀에서 들어주고 계십니다. 저희들이 육 장 이십육 절 마태복음의 말씀을 보면 공중의 새를 보라. 심지도 않고 거두지도 않고 창고에 들이지도 아니하되 너희 하늘 아버지께서 기르시나니 너희는 이것들보다 귀하지 아니하냐. 아멘. 여러분, 지금 예수님께서 언급하시는 건 사람이 아니죠. 공중의 새입니다. 근데 이 공중의 새가 하지 않는 목록을 얘기하시는데 그것은 새가 하는 게 아니라 사람이 하는 겁니다. 새가 심지도 않고 거두지도 않고 창고에 모아들이지도 아니하되 라고 말씀하시죠. 사람들은 이것을 하면서도 걱정하지만 새는 사람들이 하는 것을 하나도 하지 않는데 단 한순간도 걱정하지 않고 잘만 살아간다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보이지 않는 손, 우리들의 눈으로는 보이지 않지만 그 새를 창조하시고 그 창조의 섭리대로 지금도 이 세상을 운용해가고 계시는 그 하늘 아버지 그분이 계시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주님께서 이런 새들, 이런 미물조차, 피조물조차도 이토록 완벽하게 돌보시는데 그것들과 비교조차 되지 않게 귀한 너희들을 어찌 내버려 두시겠냐는 것입니다. 여러분, 여기서 너희들이 이것보다 귀하지 아니하냐에 해당하는 이 단어는 아주 훨씬 더 아주 많이 귀하다라는 그런 최상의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전혀 비교가 되지 않는다는 것이죠. 근데 이런 한낱 새조차도 걱정하지 않고 있는 그것을 우리들은 매일매일 걱정하며 살아가고 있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여러분, 이 새와 우리들의 결정적인 차이점이 하나 있습니다. 그것이 뭐냐 하면 새는 영혼이 없다는 것입니다. 그들은 영생하지 않아요. 그들은 하나님의 형상대로 만들어지지 않았습니다. 그들의 삶은 이 세상에서 끝나고 소멸하면 그만입니다. 헌데 하나님께서는, 바로 창조주 하나님께서는 우리들을 하나님의 형상대로 만드시고 우리들은 하나님의 그 삶을 따라 하나님과 영원히 함께 살아갈 수 있도록 우리들에게는 영혼을 허락하셨다는 것입니다. 그들은 아무리 열심히 살아도 걱정하지 않고 하나님의 뜻대로 살아도 그들은 이 땅에서 살아가는 동안 하나님의 섭리를 드러낼 수는 있습니다. 그러나 그들은 하늘로 올라가거나 하나님과 영원히 살아갈 수 없는 존재들입니다. 그러나 우리들은 다릅니다. 우리들은 하나님의 형상자이고 주님이 계신 그곳으로 나아가 영원히 주님과 함께 거하게 될 것입니다.
그러니 저희들 이 땅의 피조물조차 굶거나 시들어서 떨어지지 않도록 그들을 지키고 보호하시는 완전하신 그 주님, 우리의 주인 되시는, 우리의 형상의 근본이 되시는 그분을 믿고 의지하기를 저희들 간절히 소망합니다. 마태복음 육 장 삼십이 절에서 삼십삼 절의 말씀을 보면, 이는 다 이방인들이 구하는 것이라. 너희 하늘 아버지께서 이 모든 것이 너희에게 있어야 할 줄을 아시느니라. 그런즉 너희는 먼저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하라. 그리하면 이 모든 것을 너희에게 더하시리라. 아멘. 여러분, 여기서 말하는 이방인들은 하나님 아버지를 알지 못하는 자들입니다. 그래서 그들은 이 땅에서 먹고 마실 것을 걱정해야 됩니다. 먹기 위해서 심고 거두고 창고에 모아 드려야 합니다. 입기 위해서 수고도 하고 길쌈도 해야 되는 자들입니다. 그런데 성도들은 다릅니다. 물론 이것은 이 땅에서 아까도 말씀드렸듯이 아무것도 하지 말고 살아라는 의미가 절대로 아닙니다. 이 땅에서 삶이 너무 중요한데 과연 그 삶을 살 때 우리들의 그 마음의 중심, 우리들의 우선순위가 어디에 있는지 우리가 명확하게 할 수 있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들이 무언가를 간구할 때 그것은 언제나 먼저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해야 하는 것입니다. 이것이 무슨 뜻인가 하면 로마서 삼 장 이십일 절과 이십이 절의 말씀을 보면, 이제는 율법에 하나님의 한 의가 나타났으니 율법과 선지자들에게 증거를 받은 것이라. 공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말미암아 모든 믿는 자에게 미치는 하나님의 의니 차별이 없느니라. 아멘. 여러분, 저희들이 잘 알고 있듯이 그의 나라는 하나님의 나라입니다. 근데 그 하나님의 나라에 우리가 어떻게 들어가는가라고 하면 우리는 불의한 자들, 죄인들이기 때문에 예수 그리스도의 그 의를 덧입어야만 우리들이 그 하나님의 나라에 나아갈 수 있는 것입니다. 근데 아직도 이 땅에는 주님을 모르고 살아가는 수많은 영혼들이 살아가고 있습니다. 우리가 그들에게 하루빨리 다가가서 더욱더 최선을 다해서 의 되시는 예수 그리스도의 의를 그들에게 덧입혀 줄 수 있도록, 그런 역사가 일어날 수 있도록 주님을 증거하고 그런 하나님의 백성된 자들이 하루빨리 돌아와서 주님의 나라가 확장되고 정말 하나님을 아는 지식이 이 세상을 가득 채우는 정말 생육하고 번성하고 충만한 역사가 우리들 가운데, 우리들의 삶을 통해 이 땅 가운데 대림교회를 통해 일어날 수 있도록 노력하는 것, 그것을 위해 기도하는 것, 바로 그것이 먼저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하는 자들의 삶의 모습입니다.
마태복음 육 장 삼십사 절의 말씀을 보면 그러므로 내일 일을 위하여 염려하지 말라. 내일 일은 내일이 염려할 것이요 한날의 괴로움은 그날로 족하니라. 아멘. 여러분, 내일 일을 위해 염려하지 말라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정말 너무나 안타깝게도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세상에 있는 모든 사람들, 정말 그 수많은 사람들은 여전히 내일을 걱정하며 살아가고 있지 않습니까? 그들은 지금도 예수님의 초대를 외면하고 있습니다. 여전히 걱정이 되지만 그 주님의 이 말씀을 받아들이지는 않고 있다는 것입니다. 그들이 진정 듣지 못해서, 아니 아예 보지 못해서가 아니라 그들에게는 하나님이 최우선순위가 아직 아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기회가 이 땅에서밖에 없는데 그들은 이곳에서 여전히 준비하지 않고 살아가고 있습니다. 여러분, 내일 일을 내일이 염려한다는 것은 내일 일은 그냥 내일 염려해도 하나도 늦지 않으니까 그냥 걱정하지 마, 이런 의미가 아닙니다. 지금 이 문장에서 주어는 내일입니다. 내가 아닙니다. 무슨 뜻입니까? 어차피 모든 미래의 주관자는 하나님이시기에 그 염려는 너희들의 몫이 아니라 바로 내일을 허락하신 하나님의 몫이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한날, 바로 오늘을 뜻하는 것이죠. 이 한날이라는 단어도 내일이라는 단어와 함께 묶여 있는 것입니다. 무슨 뜻입니까? 결국 오늘의 괴로움도 너희들의 권한 안에 있는 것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 세상의 모든 만물의 주관자는 바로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이십니다. 그러니 저희들 부디 이 모든 삶의 우선순위에 주님을 세워두고 실제로 우리들에게 허락하신 어떤 삶의 몫도 아닌 염려와 근심과 걱정에 저희들 얽매이지 않기를 원합니다. 저희들이 이 땅에서 무엇을 행해야 되겠습니까? 먼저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하며 살아가야 할 것입니다. 그것들이 정말 우리들을 통해 잘 이루어지기를 간구하며 나아가야 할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들 기도하러 딱 앉아서 무슨 기도합니까? 무엇을 먹을까? 무엇을 마실까? 무엇을 입을까? 이것들을 다 빼고 나서 여러분들 우리에게 어떤 기도가 남는지 저희들 잘 생각해 보기를 원합니다. 우리들은 정말 은밀한 중에 보시는 그 주님을 인식하고 잘 살아가고 있습니까? 우리들은 정말 사람들의 칭찬을 보고 사람들의 시선을 바라보며 무언가를 확인하고자 하는 외식하는 자들로 살아가고 있지는 않습니까? 정말 하늘의 우선순위를 두고 살아가는 사람은 아무런 염려와 근심과 걱정이 없기 때문에 그들의 삶에 불평과 불만족도 사실은 있을 수가 없는 것입니다.
하루빨리 주님에게 가고자 하는 그 간절한 소망, 그리고 이 세상에서 기필코 그 천국 잔치에 참여하겠다는 우리들의 주님을 향한 그 열정, 그리고 아버지께서 우리들에게 허락하신 그 말씀을 붙드는 그 강력한 성령이 공급하시는 힘과 능력으로 살아가는 저희들, 이 땅에서 정말로 내가 참여하고, 아니 영원히 기쁨을 누리고 즐겁게 살아가고 주님을 찬양할 그 천국 잔치에 참여하기 위해 최선을 다해 준비하는 그리스도의 신부로 갖추며 살아가는 단장하는 우리들이 되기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시간.